상사의 신뢰를 얻는 명언. 오다 노부나가의 성공 비결. 일본 전국시대에 많은 영웅이 등장하지만 그중 특히 세 사람이 유명합니다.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그들입니다. 다음의 이야기는 그들의 성격을 잘 말해줍니다. 누군가 새가 지저귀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노부나가는 단칼에 베라고 했고 히데요시는 지저귀게 하라고 했으며 이에야스는 지저귈 때까지 기다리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흔히 노부나가는 냉정하게 처리하고 히데요시는 조화를 꾀하고 이에야스는 참고 기다리는 성격이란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노부나가의 대답에는 또 다른 의미가 숨어 있으니 바로 기발하고 대담한 결단력입니다. 노부나가는 전술과 전략에 관한 한 천재성을 가진 결단력 있는 무사였습니다. 그는 평생 100회가량 싸웠는데 모든 전투에서 각기 다른 전법을 썼습니다. 따라서 상대는 노부나가가 어떻게 나올지 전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분석해서 공통점을 찾아낼 수 있다면 적절한 전략을 세울 수 있겠지만 그럴 수 없으니 상대편에서는 노부나가의 전략을 알 수 없으므로 어떤 대비도 할 수 없었습니다. 노부나가는 특히 변화에 민감하여 소총에 대한 정보를 접하고서는 서둘러 소총 부대를 조직했습니다. 일본의 다이묘로서는 최초였습니다. 다이묘는 넓은 땅과 강력한 권력을 가진 지방 통치자를 이르는 말입니다. 노부나가는 실제 전투에서 소총 부대를 이용하여 크게 승리했는데 단순히 총만 쏴서 이긴 게 아니라 효과적인 전술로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예컨대 자신의 군대를 3조 3열로 편성하여 한 조가 총을 쏘는 동안 다른 두 조는 총알을 놓고 차례로 총을 쏘게 했습니다. 이러한 전투는 적군 편에서 보면 쉴 새 없이 총알이 날아오는 셈이므로 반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날쌔기로 소문난 다케다 신겐의 기마부대 역시 노부나가의 소총 부대에 무너졌습니다. 노부나가의 전략은 막연한 탁상 공론이 아니라 면밀한 현장 정보 수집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매우 치밀한 성격의 노부나가는 상대를 파악해야 이긴다는 걸 일찍부터 깨달았기에 정보 수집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직접 생각하고, 직접 조사하고, 직접 행동에 나서라.
그리하여 노부나가는 적군 우두머리를 쓰러뜨리는 장수보다 적군의 정보를 알아내는 장수에게 더 큰 상을 주었습니다. 덕분에 노부나가는 상대의 허점이나 약점을 공격하여 쉽게 승리했습니다. 이른바 정보 중심 작전은 예나 지금이나 매우 중요한 병법으로 노부나가가 얼마나 탁월한 지도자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다이묘의 아들로 태어나 1549년 아버지의 영지를 물려받아 직접 통치에 나섰습니다. 이후 점차 세력을 넓혀나갔고 변화무쌍한 전략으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노부나가는 빠른 기동력으로 대군을 무찔러 일본 전역을 놀라게 하는가 하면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고 대중이 좋아할 만한 정책을 시행하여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노부나가는 넓은 평야를 차지하여 곡물을 확보하는 한편 농민과 병사를 분리하는 체제를 시행했습니다. 이전에는 전투가 벌어지면 농민도 함께 싸워야 했으나 노부나가의 군대는 직업군인제였으므로 군인들은 전문적인 전투 기술을 더 많이 익힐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노부나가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많은 개혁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오늘날 노부나가는 과감한 결단력과 추진력으로 일본을 근대국가로 만든 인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일본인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됐습니다. 노부나가는 스스로 앞장서서 개혁을 이끌었고 후하들에게도 같은 노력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일은 찾아서 하는 것이고 자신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주어진 일만 하는 사람은 잡병이다.
이 말은 현대 직장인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신입사원이든 경력사원이든 수동적인 사람이라면 창의적으로 일할 리 없는 까닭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에 동기부여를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무역회사에 다닐 경우 수출에 필요한 서류 작성을 단순한 문서 작성으로 생각하지 말고 국가무역에 기여하는 일로 생각하는 따위가 그러합니다. 건축 관련 종사자라면 기계처럼 무의미하게 건물을 쌓는 게 아니라 세상에 필요한 건물을 짓는다는 자부심이 있어야 합니다. 20세기 미국 작가 존 바스는 1956년에 발표한 물 위의 오페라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본래부터 본질적으로 가치 있는 것은 없다. 모든 사물의 가치는 사람들이 외부에서 부여한 것이다.
고대 중국 정치가로서 재상이 된 뒤 제 나라를 춘추시대 5대 강국 중 으뜸으로 만든 관중도 이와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일은 생각함으로써 생기고 노력함으로써 이루어진다.
이처럼 자기 일에 의미를 부여하면 자연스럽게 일을 찾아서 하게 됩니다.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할 일을 찾아 노력하는 사람은 상사뿐 아니라 누구에게나 환영받기 마련입니다. 마지못해 일하는 사람과 열심히 할 일을 찾아 일하는 사람 중 어떤 삶이 더 행복할까요? 스스로 알아서 하는 일은 저절로 흥이 나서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비효율적인 일이라면 그에 대한 개선 방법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동기 혹은 의미 부여는 창조성 및 개혁 정신에 연결되며 나아가 사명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